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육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육십구 장입니다. 온 천하 만물 우러러 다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금빛 나는 맑은 해, 저 은빛 나는 밝은 달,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힘차게 부는 바람아, 떠가는 묘한 구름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돋는 장한 아침에 젖이는 고운 저녁노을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흘러가는 맑은 물 다 주를 노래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좋아 많은 밝은 불, 그 빛과 열을 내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귀한 땅은 날마다 한없는 복을 펼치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땅 위에 꽃과 열매들 주 영광 나타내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너 선한 마음 가진 자 늘 용서하며 살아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큰 고통 슬픔 지닌 자 너 중심 주께 맡겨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은혜 받은 만민아 다 꿇어 경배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삼위일체 주님께 존귀와 영광 돌려라. 주를 찬양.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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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이어서 사백칠십칠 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사백칠십칠 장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꽃들이 아름다워 들길 따라 핀 꽃들도 하나님을 찬양하네. 맑은 향기를 고운 노래를 온 천지에 날리네. 아버지여 우리 믿음 꽃들처럼 피게 하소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수목이 아름다워 숲속에서 자란 나무 하나님께 감사하네. 곧은 가지를 푸른 희망을 하늘 높이 뻗치네. 아버지여 우리 믿음 나무처럼 곧게 하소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강물이 아름다워 돌무덤과 가시밭길 가로질러 흘러가네. 깊은 바다로 넓은 바다로 쉬지 않고 흐르네. 아버지여 우리 믿음 강물처럼 깊게 하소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별들이 아름다워 밤하늘을 수놓으며 하나님을 경외하네. 빛이 되어라 어둠 밝혀라 주의 말씀 따르네. 아버지여 우리 믿음 별들처럼 밝게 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우리는요, 자녀들에게나 다른 사람들에게 나처럼 해, 나를 본받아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스스로의 부족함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가까운 자녀들에게는요, 그 부족함이 종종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자신 있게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할례를 주장하는 사람들의 영적 안일함을 꿰뚫어 보고 그들을 신랄하게 비판하는데요. 그들은 할례가 자기 몸에 되돌릴 수 없는 언약의 증거를 남기는 것이기에 구원의 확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이것이 좀 너무나 지나쳐서 그냥 할례만 받았으면은 구원받은 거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삶을 어떻게 살든지 간에 나에겐 이미 할례가 있으니 이 구원은 보증된 거다라는 그런 안일하고 방종하는 삶이 교인들 사이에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한번 믿고 할례를 받으면 무조건 구원받는다라는 이런 생각을 배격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성도의 책임의 관계를 강조하는데요. 우리는 오늘 바울의 이 말을 잘 새겨듣고 깨달아서 바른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사건은 한 개인의 죽음과 부활을 넘어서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의 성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의 부활의 첫 열매로서 모든 믿는 자의 구원을 확정한 사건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부활할 수 있다라는 소망이 있는 거죠. 예수님은 자신의 말을 듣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순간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성도의 구원은 원론적으로는 이미 성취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부활에 대해 이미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성도가 이 땅에 살면서 구원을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의미로 이해돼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구원과 승리를 얻기 위해서는 아직 잡은 것으로 여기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야 된다는 것도 바울은 강조합니다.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에 많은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의 죽으심을 본받고 부활의 권능과 고난에 참여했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알고자 한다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부활에 이르려 한다고 십일 절에서 고백합니다. 바울은 결코 나는 이미 얻었다, 온전히 이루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또 자기가 과거에 이미 그리스도께 잡혔음에도 불구하고요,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라고 십이 절에서 말합니다. 이미 구원을 얻었지만 계속 구원과 이 부활에 동참하기 위해서 달려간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바울에게요, 그 이전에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과거에 이룬 일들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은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않고 뒤에 있는 것은 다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오직 푯대를 향해서 앞으로 달려간다고 고백하지요. 하늘나라가 이미 그의 삶에 임했지만 아직 완성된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과거의 체험과 수많은 사역에 신앙의 기초와 확신을 둔 것이 아닙니다. 이처럼 과거의 경험이나 이미 자신이 이룬 어떤 사역의 결과에 기대어서 영적인 안일함에 빠지지 않는 것이 신앙의 바른 태도입니다. 예전에 이랬으니까 나는 지금 잘하고 있는 거야 라는 그런 안일함을 내려놓으라는 말입니다. 이 땅의 교회는 사탄의 세력과 전쟁 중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성도는 하나님 나라의 군사로서 죄의 세력과 대적하여서 이기기 위한 이 영적 싸움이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바울은 운동장에서 경기하는 자들이 상을 받기 위해 앞에 있는 푯대를 향해서 최선을 다해 달려가듯이 성도가 하나님이 부르신 상을 위해 달려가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성도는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신 이 구원의 완성을 위해 지난 것을 뒤돌아보지 말고 구원을 향해서 앞으로 앞으로 전진해야 합니다. 바울은 의도적으로 모순처럼 느껴지는 가르침을 주고 있는데요. 분명 그는 자기가 다 이룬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십오 절에 가서 보시면 우리는 온전히 이룬 자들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바울과 성도들이 이 구원의 성취를 이루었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은요, 성도들 사이에 의견이 다를 수 있고 영적인 수준이 다를 수 있음을 인정하면서요, 이 모순되어 보이는 구원에 대한 인식을 가지라고 합니다. 바울에 의하면 우리의 구원은 이미 온전합니다. 십자가에서 이루신 구원을 되돌리거나 아니라고 할 것은 없는 거죠. 하지만 결코 이미 확보한 것으로 여기면서 안일하게 살 수도 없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을 본받으라며 이런 사람들에게 주목하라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도들에게 자신을 본받으라고 말하면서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을 경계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오히려 세상에서 부와 권세를 누렸지만 부활의 소망에 동참하고서는 온갖 고난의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이와 같은 자신의 삶을 본받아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위해 어떤 희생과 고난을 당할지라도 마귀의 세력을 대적하여 싸우라고 성도들에게 명한 것입니다. 진정한 신앙의 모범이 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면서도 그 자리에 머물지 않고요, 계속해서 노력합니다. 우리도 이런 모범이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과거의 일은 우리에게 감사와 영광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머물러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려는 거룩함에 우리는 진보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과거의 영광은 영광으로 여기되 오늘 나의 삶에도 최선을 다해 하나님 닮기 위해서 영적 싸움에 승리하기 위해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바울은요, 교회에 속해 있더라도 할례를 주장하는 유대인이면서 그리스도인 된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라고까지 아주 극단적인 표현을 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로 율법을 완성했다는 사실을 부인하는 자들이기 때문이죠. 십자가 외에 할례를 조건으로 내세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대적하고 교회를 박해하는 원수들의 운명은 반드시 멸망으로 끝날 것임을 강조하면서요, 그들이 자기 배를 섬기고 있다라고 그렇게 지적합니다. 그들의 가장 큰 관심은 무엇을 먹느냐이기 때문이죠. 또한 그들의 자랑은 그 부끄러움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는 그들에게는 할례가 바로 신앙적인 자부심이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들이 오직 땅의 것을 생각할 뿐임을 지적하면서요, 진정한 신앙인은 시민권이 하늘에 있는 자로서 장차 오실 예수님을 기다린다고 말합니다. 죄로 인해 타락한 육신이 예수님의 영광의 형체로 변화될 그 날을 바라보기 때문이죠. 이처럼 참된 신앙은 육신의 것, 땅의 것, 과거의 것에 집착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바울과 초대교회 성도들과 같이 성도는 원수들에게 박해를 받고 수많은 환난을 당할지라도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는 구원이 완성되는 동시에 악한 자들에 대한 심판도 완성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주님의 재림을 고대하는 가운데 세상에서 어떤 환난을 당하더라도 악의 세력과 타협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어 승리해야 합니다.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마지막 때 육체의 한계를 가진 우리를 주님이 자신과 같이 영생을 누리는 존재로 변화시켜 주시는 구원의 완성에 대한 약속입니다. 성도는 구원의 완성을 소망하는 가운데 주님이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받기 위해 복음과 함께 고난받으며 인내로서 영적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성도에게 임했지나, 임했으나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다고 교훈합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는 계속해서 죄의 세력과 치열하게 싸워야 합니다. 성도는 구원의 은혜를 누리면서도 긴장을 늦추지 말고 악한 세력과 싸워 승리를 거두어야 합니다. 구원의 확신, 이것은요, 한 번 믿는다고 고백했고 세례도 받았고 내 이름이 교인 명부에 기록되어 있으니 나는 천국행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온전한 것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안일하게 여겨서도 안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진정하고 진정으로 사랑하고 있는지, 주님처럼 살려고 노력하고 있는지도 돌아봐야 합니다. 믿음으로 인한 고난을 자처하는 사람, 고난 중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위로를 체험하는 사람이야말로 비로소 구원의 확신을 가졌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 있게 자신을 본받으라고 말합니다. 곧 자신을 이정표로 삼으라는 것인데요. 이정표의 목적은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가야 할 곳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바울처럼 그리스도를 닮은 길을 향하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마음에 이 복음에 대한 깨어있는 마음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를 따라가는 믿음의 삶을 사는 우리의 이 다름질이 결코 멈춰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미 받은 구원의 확신은 가지되 그것으로 끝이 아닌 또 우리 앞에 주어진 고난의 길을 걸어가며 믿음의 승리를 이루어야 된다는 또한 그 사명도 기억하면서 달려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주님 앞에 받을 영광을 소망하며 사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잠시 나의 육신에 땅에 두고 있던 우리의 시선을 들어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눈을 듭니다. 우리의 시선이 언제나 주께로만 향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을 바라보는 그런 우리의 시선이 흔들리지 않도록 성령으로 우리를 단단히 붙잡아 주시어서 흔들림 없이 이 믿음의 길을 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붙잡고 합심하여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